JTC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여행 관련주와 이 항공주가 반등이 좀 나오고 있죠. 뭐 대한항공, 네, 뭐 아시아나항공, 뭐 진에어, 뭐 이런 것들이, 어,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위드코로나, 네, 지금 얘기가 나오면서요. 네, 일본도 지금 위드코로나 이제 시행을, 네, 하고 있고, 네, 우리나라도 곧 시행을 한다고, 어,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어쨌든 이 면세 사업을 하고 있는 JTC, 네, 어쨌든 이 회복, 주가 회복의 기대감으로서 어, 최근 좀 반등이 조금 나오는 모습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 보시게 되면 한번, 네, 이백사십일 선 한번, 네, 한번 이탈을 시켜놓고 다시 회복을 하는, 네, V자 반등이 좀 강하게 나오고 있죠. 네, 오늘도, 네, 반등이 좀 나오고 있고, 자, 아직까지 뭐 주포, 어, 신호, 어, 이 상승 시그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네, 수일 내에, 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네요. 네, 이런 것들이 좀 나오가, 나오게 되면은, 네, 주가 좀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 네, 좀 보여주고 있고, 네, 월봉을 어, 보시게 되면은 이게 삼 년 전에 상장을 했습니다. 정확히 삼 년 육 개월 전에 상장을 했죠. 이천십팔 년도 공사월. 자, 만 구천 원, 네, 그 정도 그 최고가 찍어놓고, 네, 지금 가격대가 오천사백 원인데, 어쨌든 지금 코로나 영향을, 어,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매출면에서도, 어, 큰 타격이 있었고, 거의 그냥 뭐 없다시피 한, 네, 그런 상황이죠. 자, 어쨌든 지금 위드 코로나의 영향을, 네, 지금 이제 슬슬, 어, 받고 있는 주가 형태를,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난달 구월달과 이번 달, 네, 지금 양봉의 모습이 좀 나오고 있어요. 자, 최근에 그 지수가 좀 안 좋은 뭐 중국과 미국 영향을, 어, 전 종목이 받고 있는데, 네, 지금 일단은 뭐 타격이 없는, 네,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달과 이번 달 말이죠. 어, 지속해서 좀, 어, 올라갈 수 있는, 네, 가능성을 좀 보여주고 있는, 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자, 지금 현재 JTC 주가 오천사백 원, 네, 육천 원이 이제 얼마 안 남은, 네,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저 위에 이제 저항대가 이 철, 칠천, 칠천 원 초반대, 네, 지금 있습니다. 네, 저기만, 어, 돌파가 돼주는 흐름이 나오면은, 네, 한번 터치 시도를 하러 가지 않겠느냐, 네, 이렇게 좀 예상이 좀 되고 있고요. 네, 칠천 원 초반이 만약에 돌파되는 흐름이 나온다면은, 네, 한번 뭐 팔천 원까지도 한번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지금 단점은 이 코로나, 네, 코로나 이 그때 가격대가 이 평균 칠천 원과 팔천 원 사이였기 때문에, 네, 이 구간, 네, 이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 회복을 하는 주주님들이 많이, 어, 매도를 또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또 예상이 좀 되고 있습니다.
네. 내 주가가 회복을 하니까 말이죠. 그죠? 네, 많이 좀 빠졌고. 그러니까 거기가 지금 매물대가 많이 두텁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이 정도. 네. 일단은 거기만, 어, 돌파가 되는 흐름이 만약에 나올 경우에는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그거는 뭐 그때 봐서 네, 봐야 되는 문제고, 어쨌든 지금 네, 이 JTC 주가는 네, 어쨌든 우상향하고 있는 반등의 모습이 일단 나오고 있더라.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일 차 가면 육천 원, 네, 이제 위에 있고, 네, 이 칠천 원까지는 좀 무난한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네, 어쨌든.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네, 여기다. 여기 팔천 원. 네, 이게 마의 매물대입니다. 네. 여기서 아마, 어, 가볍게 돌파가 뚫어주면은 네, 위로 한번, 어, 갈 가능성. 어, 그게 아니라면은 그쪽에서 윗꼬리가 조금 생기면서 네, 뭐 음봉 윗꼬리 이런 거 나오면서 많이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네, 많이 매도를 하겠죠. 네. 자, 어쨌든 그거를 잘 참고하시면서 네, 지금 이 들고 계시는 분들은, 어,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